달리 한번 보고 갈까요? 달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오더 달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가요?
달리는 저기 우리 그 스마트 오더.
오, 아세요?
네, 스마트. 그럼요, 알죠, 알죠.
네, 요즘에 술도 인터넷에서 주문해 먹는 세상이잖아요.
예. 이야, 좋은 세상에
아, 좋은 세상.
<laughs> 네, 그래서 저희 달리는 주류 스마트 오더로
사이버스.
네.
집에서 편하게 술 주문하고 이제 집 근처에 있는 매장 가서 내가 산 술
예. 예.
픽업해서 가져가서.
네, 가져올 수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거기 매장에서도 먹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콜키지 프리로 내가 원하는 술
오.
오, 괜찮다.
원하는 매장에서 먹을 수 있는, 네,
그거 괜찮다.
오, 너무 좋은데요?
그런 서비스입니다.
난 너무 괜찮은데?
그 시스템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직접 만드신 건가요?
저는 인턴 나부랭이지만 <laughs> 내 회사니까.
난 요만큼도 지분이 없지만 주인의식을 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저희 달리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로
예. 오,
예.
시음할 수 있게
어떻게 하나,
오.
welcome drink.
welcome drink 한번.
네, 맞아요. 저희 혹시 단 거 좋아하세요?
당고 좋아하게 생겼잖아요.
아, <laughs> 그러면 저희 조니워커 블랙 셰리로 만든
예.
네네.
하이볼 준비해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저 아주 좋아합니다.
오, 맛있겠다.
아주 좋아합니다.
예, 하이볼.
하이볼. 새로운 고객분들도 만나 뵙고 또 이렇게 달리를 좀 더 알리고 싶어서 이런
오.
오.
서비스가 있다, 이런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를
오.
어이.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근데 인턴 분이시라면서요?
예.
네, 인턴이 할 정도로 좋은 서비스인 것 같아서.
인턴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회사. 예. 아, 진짜.
<laughs>
오.
그럼 회사의 장점이 뭐예요?
저희 회사의 장점은
예.
내가 이거.
누구시죠? 저희 회사의 장점은 일단 대표님이 너무 좋으십니다.
예. 오.
이 회사를 만드신 이유가 되게 미식가신데 내가 좋아하는 술을 맛있는 거랑 먹고 싶어서 만드셨대요.
예. 어. 오.
오.
그러면 입사한 지 얼마 되셨어요?
저는 이제 두 달 됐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시는 이 회사의 단점.
나를
그럼.
나를.
너무 늦게 뽑았다.
오.
회사를 만들 때부터 내가 있었으면 지금보다 더 컸다.
에이.
더 컸다.
에이.
여기는 약간 이런 걸로 뽑나요, 사람을?
근데 말재간이 장난이 아닙니다.
시바이. <laughs> 뭐 이런 걸로.
예.
그럼 이분들 중에서 잘 못 해주시는 분이 어떤 분이에요?
잘 못해주시는 분?
어디까지 갑니까? 이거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 면전 앞에서.
<laughs> 잘 못해주신 분은 <laughs>
예. 곧 얘기하려고 합니다, 지금. 오.
나왔다.
없습니다.
오.
없습니다. 다 너무 좋으셔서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해주시고.
자, 어떻게?
예, 넘버원 되세요.
하나, 둘, 셋.
셋, 에이!
넷.
이렇게? 자, 여기 네이키드 몰트.
예.
뜻이 뭐죠? 네이키드 몰트.
누드잖아요, 누드.
누드.
예.
벗은 몰트, 벗은 보리.
뭐라고 벗어버렸어.
예.
혹시라도 오늘 또 카메라 앞에 서셔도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누구시지요? 아, 이분입니다.
오신 거, 자연스럽게 지금 오신 거구나.
슬금슬금 왔습니다.
아니, 담당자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저희 수요주식회라고.
잘 보고 있습니다.
포메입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니, 수요주식회에서 안 그래도 엊그제 그 네이키드 볼트랑 올리셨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맛있습니다.
저희 ambassador님이 이제 오시는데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아, 예. 오시죠, 오시죠.
아닙니다.
아, DMP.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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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B&B 스피리츠에서 맥켈란 brand ambassador로 한국에서
오.
예.
활동하고 있는 이세용이라고 합니다.
예.
오, 그러세요.
네이키드 몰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blended malt 위스키고요.
네. 네.
이 blended malt 위스키가 뭐냐면 싱글 몰트를 섞은 그런 위스키죠.
네. 여러 가지 증류소의 원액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오.
그렇죠.
블렌딩은
그 중에서도 이제 키 몰트가 가장 유명한 싱글 몰트 중에 하나인 맥켈란, 하일랜드 파크, 글렌로티스 요 세 가지가 블렌딩이 되었고, 그리고 블렌딩이 된 후에 그 first fill sherry cask에서 추가 숙성을 6개월 동안 또 해요.
맥켈란? 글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쉐리의 캐릭터가 조금 더 극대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 네네네. 요거 저희 한번 조금 시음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뭐 어떻게 덥고 습한 날씨에 하이볼로 드시면 딱 적당할
네네네.
오,
오, 감사합니다.
것 같습니다.
네.
하이볼.
자, 예, 네이키드 몰트 하이볼입니다. 예.
오.
지금 캐나다 드라이 해서 진저 에일인가요? 네, 진저 에일이 들어가 있어요.
진저 에일입니다.
무조건 맛있지, 이거. 얘가 원래는 네이키드 그라우스였잖아요.
맞아요.
네이키드 그라우스에서 혹시 네이키드 몰트로 바뀐 이유가 혹시 있나요?
그 원래는 여기 보시면 그라우스가 아직도 조금 있긴 한데 Famous Grouse랑 조금 엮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이 그라우스를 떼고 몰트를 강조함으로써 우리 이렇게 좋은 원액이다, 좋은 위스키다 라는 걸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소비자분들한테 이렇게 vial처럼 미니어처까지
좋은 원액을 쓴다? 네.
오.
판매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집에 늘 있어요.
오.
없는 날이 없어요. 저는 네이키드 몰트가 항상 있어요.
예, 좋습니다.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잘 만든 그런 퀄리티가 있는 위스키이기 때문에.
네. 네.
예, 예.
여름에, 특히 여름에 날 더울 때 집에서 하이볼 마시기에는 진짜 이런 좋은 위스키가 없어요.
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접근성 좋고 가격 괜찮고
예.
가격도 좋고.
오.
지금 가격대가 지금 한 5만 원?
퀄리티 좋고. 지금 저희가 현장에서는 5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글라스까지 하나 같이 네, 드리고 있습니다.
네. 글라스까지. 네, 오늘까지인데, 아, 이게 지금 저희가 아마 이게 오늘 찍고 나면은, 아, 좀 아쉽긴 한데, 마트에서, 여러분들 마트에서도 또 만나실 수 있으니까, 네이키드 몰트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즐거웠습니다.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다른 데 한번 또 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멜로콘이다. 아, 이거 되게 모르겠다. 얘는 진짜, 잠깐만요. 이거 이상한데? 왜 아무런 냄새가 없지? 콘 위스키는 처음 마셔보거든요, 오늘. 뭐 별게 없습니다. <laughs> 진짜 별 향이 없어. 야, 이거 뭐지? 네, 저희 수요주식회라고. 네네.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콘 위스키고요. 옥수수 함유량이 80% 돼요.
네네.
일단 드셔.
네네. 저 조금.
예.
네.
오,
아니, 나는 근데 여기 난 이거 되게 관심이 있어.
아, 이게 뭐죠? 오, 구독 서비스.
전통주를 구독 서비스를 해줘.
예, 요즘스럽네요.
응.
안녕하세요, 술담화입니다.
네.
예.
자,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집으로 직접 박스를 배달해드리는 구독 서비스를 하는
맞아요.
오.
회사예요.
네.
그리고 구독 서비스를 하다 보니 소비자들께서 이제 술도 사고 싶어라는 의지가 있으셔서 인터넷 쇼핑몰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런 소비자의 니즈를 모아서 양조장도 만들었습니다.
오, 양조장도 만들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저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전통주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게 일이거든요, 이게.
예. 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전통주는 온라인으로 판매가 가능하고 배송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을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구독 서비스, 전통주 구독 서비스는 진짜 획기적이다.
네, 맞습니다.
오.
왜냐면 술쟁이들은 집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술 받아가지고 여기가 안주까지 페어링 해줘요.
예. 오. 우와.
나는 그걸 보고 난 너무 놀란 거지.
예.
그래서 여기는 오늘 그럼 뭘 가져 나오신 거예요?
아, 저희 오늘은 바텐더의 막걸리라고 해서 네, 저희 양조장이 이제 새로 생겼어요.
네. 바텐더의 막걸리. No.
그래서 양조장이 나온
오.
응.
제품인데 기존 막걸리들 사실은 저희가 보통 먹을 때 그냥 먹는 경우도 있지만 막사라던가 아니면 과일 막걸리라던가 이렇게 섞어 먹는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응.
그래서 기존 막걸리의 틀을 좀 깨고 막걸리에 대한 어떤 개념도 좀 새롭게 재정립하기 위해서 칵테일을 만들기 위한 전용 제품으로
오. 오.
오.
막걸리 만들었습니다.
아, 그럼 칵테일 기주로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른
그러니까 막걸리 치고는 도수가 좀 높은 거고.
맞습니다.
예. 요거 한번 그럼 저희 시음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만드실 수 있고. 그럼요. 3가지, 6가지
오, 오, 오.
예.
준비해봤는데 어떤 걸로 드려볼까요?
자몽, 맹고
저는 망고로 가겠습니다.
네,
자몽.
예, 망고.
자몽 광고
예.
자몽 맹고.
잠시만요.
여기, 난 이거 너무, 난 여기 너무 신박한 것 같아.
오, 진짜로.
나는 그래서 여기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 나는 되게 눈여겨보고 있었고, 구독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오, 그때부터. 오.
왜냐면 나는 위스키를 좋아하니까.
예, 예. 이런 동안, 이거 스티커가 또 있습니다.
나 하나 붙여줘야지 또.
오.
그래서, 술 담아.
예.
하나 더 붙여줘야지. 여기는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으니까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정말 오늘 이렇게 집에 가져가실 수
오, 네네네네.
오.
있도록 커스텀도 다 가능하시거든요.
오, 오, 한번 어떻게 할 수
오, 오.
자,
있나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
잠시만요.
오, 아, 여기다가
오. 오.
시음도 한번 해보세요.
해봐야죠.
자몽,
이게 망고.
자몽이랑
망고.
오, 향이 좋습니다.
오, 향이 엄청 좋아요.
오, 오, 너무
괜찮으세요?
맛있어.
좋은데요? 야, 이거 색깔도 너무 이쁘네요.
오,
저희 이거 살균 제품이에요. 그래서 유통기한도 1년까지 가지고 가고, 그리고 상온 보관도 가능하셔서 언제나 균등한 품질을 저희 보장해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유통까지 잡은 아주 훌륭한 제품입니다.
오, 여기 이거는 사실은 더할 나위 없는 거죠. 이렇게 쓰고, 오, 요거는,
이것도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오,
요런 거는 또 정확하게 붙여줘야 돼요. 요렇게. 나는 이렇게 붙이고 싶어요.
오, 이야, 예,
요렇게 한다.
네, 이렇게 해서 페리도
아,
오,
한번
이렇게 담아가는 건가요?
페리에도 하나 주시고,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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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서 그냥 얼음이랑 같이 페리에랑 섞어서 드시면 되고요.
오, 이거 봐. 응.
재밌게 즐겨보세요.
오, 감사합니다.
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 우리, 오! 뉴월드 위스키 써 있는 거 보니까 저쪽에 메타베브 같은데, 메타베브 쪽 한번 가볼까요?
메타베보, 오, 메타베보, 오, 아주.
수리 씨가.